조선시대 수군 지휘체계의 핵심인 통제영과 부산 좌수영이 보입니다. 충청도와 전라도, 경상도 삼남 지역의 수군 배치 현황과 해로를 상세히 기록한 삼도 수군 해방 총도입니다. 가덕도에 있는 천성진 성에서 출토된 두정갑은 조선시대 수군진에서 출토된 유일한 갑옷입니다. 고려 말부터 조선 후기까지 바다를 지켰던 우리 수군의 활동상을 조명한 특별전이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는 국립진주박물관, 해군사관학교 박물관과 공동으로 마련됐습니다. 전시는 수군과 수군진, 수군의 무기고, 해전 등 3부로 구성돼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 이순신의 뛰어난 무공에 명나라 황제가 내린 충무공 팔사품 등 13개 기관에서 출품한 170여 점의 유물이 전시됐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왜선 130여 척을 격파해 가장 큰 전과를 올린 부산포해전의 과정도 영상으로 조명합니다. 부산포 해전에서 순국한 정운 장군과 전사자들을 기리는 공간과 비석의 탁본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오는 11월 11일부터 해군사관학교 박물관으로 이어집니다.